오늘 잘 있어. 안녕. 오늘은 하고수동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일반 모래인데 일단 내려가 보면 알겠지만 수심이 얕아가지고 저기 멀리까지 가도 아기들도 충분히 놀 수 있다고 하네요. 평상은 4만원, 대여비가 4만원인데 파라솔이 3만원이라고 해서 평상이 나을 것 같아서 평상을 대여를 했습니다. 여기는 우도잖아. 제주도 가면 제주도 해수욕장 다 이렇대. 우도만의 특성이 있는 해수욕장이 아니고 그냥 제주도만의 특성이 있는 해수욕장인 거지. 우도의 메리트가 있는 해수욕장은 아니지만 제주도 해수욕장 자체가 다 좋으니까. 모자 쓰고용. 그때 왔었을 때 여기까지 딱 물이 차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오니까 물이 다 빠져가지고 계속 들어가야지 물이 나옵니다. 우와. 이야! <laughs> 어푸, 승우 모래 타라세요. 벌레 같은 거 있는데 벌레가 빠글빠글 기어다니는데 바퀴벌레 같은 거 기어다녀. 이거 봐. 이거 소라 아니야? 이거 봐. 안녕. 우와, 이거 어찌 쏜가 봐.
우와, 뭐야?
네, 꽃게다.
개. 아, 없네.
오.
배고파. 밥 뭐 먹지? 밥 먹으러 가자! 앞에 맛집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이제 밥 다 먹고 샤워장 가서 샤워하고 여기 옷 파는 데가 있어가지고 구경해볼까 싶습니다. 근데 다 수영복 파는 것 같긴 해서 이 색이 좀 낫지 않나?
없어도 돼요 하는데.
중국인이 너무 많은 그런 우도입니다. 한지빵 2개 주세요. 네. 이거지, 이거지. 우와. 좀 습하긴 하네. 따라라라라. 방이 몇 개야? 응? 여기다 에어컨도 틀어놓을게요. 와, 예쁘다. 진짜 펜션이다. 드라이기. 화장실이야? 투룸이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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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군. 짜잔. 빨래. 세탁기도 있어요. 아기 욕조도 있나 보네. 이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우리 세 번째 숙소. 나쁘지 않군. 갬성. 뿜뿜. 와, 이거 아기 펜션처럼 진짜 너무 잘 돼 있다. 세제랑 충전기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하네요. 여기 근처에서 먹자, 좀. 엄청 맛있어. 안 뜨거워. 어때? 맛있지? 이거 먹어. 김치찌개랑 냉면은 그냥 뭐 그저 그랬는 것 같고, 고기는 뭐 당연히 괜찮지. 왜냐면 저 숯불에 구우면은 무슨 고기도 안 맛있을 거. 저 숯불에는 맛이 없을 수 없는 고기입니다. 맛있어요.
애월 근처인데 동문시장 한번 가볼까 싶은데요. 16km인데 30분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어? 아빠가 할머니 떡국 해준대. 아까 할 수 있었어? 어, 딸기 할 수 있었어? 저기에?
맛있어요, 팔아요.
가자. 재훈. 큰일 났다. 공룡랜드가 문 닫았다.
이게 있다 이거 지금.
언제?
엊그제. 안 잡아가면 안 돼요, 할게. 안 돼요. 응, 알았어. 안 돼요, 할게, 아빠.
공룡 포레스트? 포레스트 공룡 사파리. 여기 갈까? 오케이, 그러면은 공룡 사파리 갔다가 재훈이 말하는 무지개 해안도로 가는 걸로 오늘 결정. 소 무섭대. 소야 일로 가자. 아빠 안에 안 돼. 저기 모험의 시작. 이거 찍어야 돼. 스탬프 찾아보세요. 뭐야? 오! <laughs> 오, 없네. 꼭? 아, 길린이다.
이게.
와, 토끼다.
우와, 미어캣이다.
와. 마마는 어디서 주는 거야? 토끼, 알파카, 미니 돼지, 기니피그, 양, 미어캣한테 준대. 마지막.
이건 누구야? 얘도 거야?
<laughs> 안녕.
우와.
누구야?
오랑우탄이야?
까꾸.
원숭이가 없어.
자, 두 번째.
야, 여기다가 다 같이. 꼭.
우와.
우와.
와, 코끼리 진짜 크다. 저기 가보자, 주스 먹으러. 응.
응. 근데 내려놔.
<laughs> 어, 이거 뭐지?
내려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물이 있어야 되는데 소독 중이래. 이거 낚싯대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와. 그래.
아, 시원해. 하나 마시고 나가자.
응.
여기.
아고, 뭐. 응.
응.
후.
아, 여기 있다. 공용기차. 여기 꼭이다.
응?
오케이. 자, 출발.
자, 일로, 일로, 일로.
저 겁이 나는데? 진짜 뱀 나오나? 응?
엄마.
숙적이야?
산장이야, 뭐, 속적이야.
아, 진짜? 아, 맨날 싸워?
어? 얘가 얘를 먹잖아. 육식이랑 초식이니까.
아, 그래? 와, 머리 아야 있다. 여기 머리 아야야.
응.
응.
박치기 꽝 하는 동물이야.
머리 아야 하는 거래.
예.
나무
어? 여기 뭐야? 꼭이다, 꼭!
자, 잡아, 후 잡아. 아, 꽝.
와, 우리 네 번째다, 네 번째.
우와. 또 가보자.
이거 뭐야? 또 있어?
하나, 둘, 셋. 꼭. 자, 우와.
우와. 오!
<laughs>
오! 우와, 여기 신기해. 역동적으로 움직인다, 저기. 오!
아빠, 아니,
<laughs> 아빠 아니래. 가지 말래.
아니야? 가지마.
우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와.
후야, 여기다 고기 봐봐. 꼭. 자, 후. 뽕.
아, 마지막이다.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뽕.
우와, 마지막이다. 다 찍었다.
우와. 가자.
우와.
오늘 얼마나 비싸나 봐봐.
왜? 뭐라고?
얼마나 비싸나 봐봐.
지연이 거 먹을까?
이렇게 먹어봐, 저기.
아니, 슈페너야?
근데 전에는 더 달달하고 맛있었는데 지금 약간 맛이 좀 이상해.
흑임자 라떼? 현무암 라떼?
현무암.
맛있네.
맛있어?
사또밥 같다.
<laughs> 사또 먹을 것 같다고?
봐봐. 양산은? 어머니? 양산.
이게 동백 아니야? 지금.
맞아. 뭐가 나?
아, 귤은 너무 난잡하다. 동백이 나은 것 같아. 땡가예요?
응. 잡아놓은 것 같은데?
나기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맞다, 여기.
제주도 우도 해봐.
오른쪽 방향에 목적지가 있습니다.
우도.
저거 비행기다. 저거 봐봐. 보여? 위에? 우와.
자, 슈, 슈, 승호야, 하나, 둘, 셋, 슈. 승호야, 슈.
가자.
자, 가문.
아, 비행기 찍기 힘들다.
뭐야, 저기 앉아, 저기 앉아. 앉아, 앉아.
아, 씹을 때?
꿀 있어, 꿀 있어.
젤리 같다.
약간 식감이.
좀 근데 좀 더 터답하네. 회 먹으러 왔습니다. 우와. 맛은 어때요?
저기서 먹었던 게 더 나은 것 같아.
어디 울산에서?
아니.
응.
아, 예.
애벌레잖아.
애벌레 있을 수도 있지 뭐 싱싱한 거지 뭐.
아, 나 안 먹어.
뭐.
아, 건들지 마.
먹어라.
드디어 대망의 제주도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일정은 짐을 싸고 체크아웃을 하고 점심 먹고 바로 공항으로 갈 것 같습니다. 저 잘못 왔다. 여기 아닌가 보다. 갈치를 안 팔고 칼국수만 파는 거야.
그냥 저희 보말 칼국수 2개 주세요. 오늘 아빠 이거 하라며. 손 아니야, 저 가. 손 아니야, 저 가.
6박 7일 동안에 우리 미니쿠페 지금 안녕. 아, 붕붕이 안녕했어? 저기 엄청 큰 붕붕이 타러 가자. 또 왜 울어? 붕붕이 가져가서 누가? 승우 인싸템이네. 버스 맨 뒤에 앉으면 좀. 자기 내 폰 들고 있지? 내 폰이 없는데. 다행히 렌트카 셔틀버스에 제 핸드폰을 실어서 보내준다고 합니다. 찾았어?
자.
잘했어, 내 핸드폰.
가자.
6박 7일 동안 승우보다 고생 많았지 않나? 나는 오늘 이렇게 놀다가 가면 집에 가면 더 잘해낼 것 같아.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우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송편이었습니다. 안녕.